안녕하세요. 자연속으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름, 마름의 잎이 마름모 모양을 닮아서 마름이라 불리는데요. 구워 먹으면 밤 비슷한 맛이 난다고 하여 물밤이라고도 부릅니다. 어릴 적 저수지 같은 곳에서 물놀이를 하다 보면 발바닥에 뾰족한 마름 열매 가시에 찔리곤 했었습니다. 찔리면 굉장히 아파요. 밤과 생김새, 맛이 비슷함에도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름 열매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고 소화불량이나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며 칼륨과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 성분들도 포함되어 있어 혈압 조절에도 좋다고 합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과식할 위험을 줄이고 다이어트 식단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등지에 분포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속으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덕나무. 예덕나무는 예절과 덕성을 상징하는 나무이며 천연기념물 제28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와 서해, 남해안 바닷가 산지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예덕나무는 줄기나 잎이 오동나무를 많이 닮아 야동 또는 야오동이라 부릅니다. 일본에서는 예덕나무 잎으로 밥이나 떡을 싸먹는 풍습이 있습니다. 뜨거운 밥을 예덕나무 잎으로 싸면 예덕나무의 향기가 밥 아래 배어 은은한 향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소화불량 등에 많이 쓰인다고 하며 우리나라에서도 약재로 사용하는데 나무 껍질이 탄닌 성분을 함유하여 한방에서도 위에 좋은 약재로 사용합니다. 열매와 나무 껍질을 염료로 이용하며 잎은 치질 치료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한국, 중국, 일본, 타이완 등에 분포합니다.